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시던데 그 제 애쉬 프라임 modding을 어떻게 했냐. 이게 오늘 뭐 애쉬 프라임 포함해서 modding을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쉬 프라임을 들면은 필수적으로 캐리스트는 따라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캐리스트가 제가 쓰는 단검 중에서 가장 좋은 단검이에요. 단검은 두 가지가 가장 좋다고 하던데, 한 가지가 쉬브고 두, 가-, 그 두 번째가 이제 캐리스트예요. 쉬브는 이제 못 구합니다. 어, 못 구해서 구매를 하건가 아니면은 뭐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얻으시던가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얻는 방법이 안 나왔어요. 키티어가 들고 오는 것도 아니라 가지고. 그래서 일단 캐리스트를 만드세요. 캐리스트가 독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독, 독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아요. 캐리스트를 끼고 뭐 무기는 상관이 없어요. 일단 캐리스트를 끼고 소돌론 기준으로 잡기 때문에 일단은 어, 일단은 애쉬 modding을 보여드리면 <coughs> 애쉬 오라로 스틸 차지 꼈습니다. 근접 모드 피해를 조금 올려주기 위해서. 다른 거를 낀다면은 에너지 사이펀이겠네요. 근데 뭐 포르마를 안 받고 싶어서. 음. 그 다음에 러쉬를 껴서 달리기 속도 올려줬고요. Intensify, 그 다음에 파워 드리프트, 이거 두 가지로 이제 위력을 올려줬습니다. 또한 파워 드리프트로 넉다운 저항을 조금 올려줬죠. 그 다음에 넉다운 회복을 위해서 Constitution을 넣으면서 지속시간을 조금 더 올려줬습니다. 보시면은 애쉬 같은 경우 예전에는 사 번만 쓰면 되기 때문에 위력하고 효율만 올려줬으면 됐는데, 효율, 위력, 효율, 지속시간 중에서 위력하고 효율만 올려줬으면 됐는데, 요즘에는 이제 범위도 이제 조금 들어가고, 요즘에는 사 번이 너프를 먹어서 이 번, 삼 번 위주로 굴려야 돼요. 이 번을 써서 은신, 그 로키의 하향된 버전이라 생각하고 쓰시고, 그 다음에 삼 번을 통해서 원펀 킬을 할 수 있게 원펀맨으로 굴려야 돼요. 원펀맨을 굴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단검류와, 어, 애쉬 프라임, 애쉬 혹은 애쉬 프라임인데, 자, 이제 캐리스트부터 modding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캐리스트 modding 대충 하시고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는 Covert Lethality, 단검에만 들어가고요. 백 퍼센트 근접 피해 추가 및 마무리 일격 시 즉사. 마무리 일격 시 즉사, 이게 중요합니다. 마무리 일격, 그냥 마지막 한 방 넣는 거 있죠? 은신이라든가 뭐 넘어졌는 적들에게 마지막 일격 넣는 거, 그거를 쓰면 무조건 죽어요. 저거는 또 한 방이고요. 보스를 포함해서 마무리 일격이 들어가지 않는 적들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한 방에 죽일 수 있어요. 필수적입니다. 애쉬 modding을 할 때는. 그래서 제가 애쉬를 할 때는 항상 들어가죠. 애쉬 modding, 애쉬 modding 보여드리면은 Vitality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피통을 늘려주기 때문에 체력량에 보시면 천백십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음.
나이더스와 비슷해요. 나이더스 full modding 때 풀피 상태랑. 그래서 Constitu-, 아, Continuity를 넣어서 지속시간, Constitution으로 지속시간 늘려서 백오십팔. 그다음 위력을 조금 낮췄어요. 위력이 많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Intensify에다가 Power Drift 하시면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Streamline으로 소비를 조금만 늘려주시고요. 소비. 러쉬 빼고 딴 거 넣으셔도 돼요. 러쉬 빼고 Power Drift 여기 넣은 다음에 이 Power Drift 있는 자리에 뭐 지속시간 늘려주는 거, 예를 들면은 뭐 Narrow Minded 이런 거 넣으셔도 되는데, Narrow Minded를 넣으면은 적용 범위가 줄어듭니다. 적용 범위가 줄어들면은 삼 번 했을 때 거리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냥 저는 백 퍼센트 넣고 이렇게 modding을 했어요. Power Drift를 넣는 것으로. 어. 뭐 Armored Agility를 넣어도 되겠죠. 예를 들면 Power Drift 있는 요 자리에. 네, 제가 지금 모두 수용량이 적기 때문에 나중에 하도록 하고, 러쉬 빼고 넣어도 되겠네요. 러쉬 빼고 Power Drift 넣은 다음에 Armored Agility 이렇게. 어, 보면은 질주 속도가 십오 퍼센트 오르고 러쉬가 얼마 오르냐? 러쉬가 풀렙 찍었을 때 이십오 퍼센트인 것 같은데 삼십 퍼센트네요. 이제 달리기 속도가 살짝 떨어지지만은 괜찮아요. Armored Agility로 이제 방어력을 살짝 올려줬습니다. 예, 바꿨어요 방금. 이것도 괜찮은 모드라고요. 어, 방어력이 올라가면서 질주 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Steel Fiber와 러쉬의 하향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개를 섞어서 어쨌든 이거 쓰시고, 아까 전처럼 러쉬 넣고 하시는지, 달리기 속도 늘리는 이유는 러쉬 그 얘가 은신 속도가 로키에 비해서 짧으니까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넣는 겁니다. 달리기 속도를 저는. 어 그리고 Flow 혹은 Primed Flow 있으시면 Primed Flow 넣으세요. Primed Flow 넣으려면은 어, 포작 필요하겠죠. 지금 제가 Vitality 있는 요 자리 포작을 해서 Vitality 줄이면은 요 자리 이제 공간이 생기겠죠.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Flow 넣는 이유 에너지 보시면은 파워가 삼백이죠. 이거 빼시면은 파워가 줄어들어요. 그러면 이게 에너지 충, 에너지 총량인데 에너지 총량을 늘리는 게 좋죠. 그러니까 Primed Flow 혹은 Flow를 넣어주시고요. 필수적으로 Fatal Teleport 넣어주셔야 됩니다. 테-, Fatal Teleport 기술, 에, 기술의 그 능력치 보면 텔레포트 삼 번 스킬 개조고요. 텔레포트를 사용할 시 목표물에게 마무리 일격을 가하며 피해량이 이백 퍼센트가 추가된다. 그러니까 Fatal Teleport를 쓰면은 Covert Lethality가 없다고 하더라도 어떤 근접무기를 쓰던 간에 이백 퍼센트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요. 마무리 일격 피해에다가. 그 다음에 소모한 에너지 오십 퍼센트가 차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한 백을 썼다 하면은 오십이 다시 먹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도 효율적으로 쓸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Fatal Teleport 필수적이고, Fatal Teleport를 쓰는데 이제 예를 들면은 뭐 저거넛이라든가 레벨 백 넘어가는 출격이라든가 그런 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제 삼 번 스킬 개조하면서 Covert Lethality도 필수적이라는 거. 그래서 Covert Fatality, 아, Covert Fatality 뭐야? Covert Lethality의 Fatal Teleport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애쉬 modding은 그 정도.
그 다음에 뭐 발키리도 물어보실 분들이 있는데, 발키리는 글쎄요, 취향 따라 달라요. 저는 지금 발키리 모두 수영량이, 모두 수영량이 적어가지고 제가 발키리 개조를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이 포르마를 한 세 개 정도 박아야 될 것 같아요. 요거에 받고 요거에 받고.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이제 필요한 게 Hysterical Assault 사 번 스킬 개조를 한다고 할 때 요거를 하면은 이제 마우스 휠 클릭 있죠. 휠 클릭하면은 적에게 도약을 합니다. 어. 최대 삼십 미터는 이제 저, 그 적용 범위는 포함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저는 이제 지속을 줄이고 사 번 위주로 가는 모딩을 해가지고, 어, 위력하고 소비 효율만 올리면 되는데 소비 효율을 좀 안 올렸네요. 소비 효율을 좀 올릴 수 있도록 뭐 트포를 빼고, 트포를 빼도 되나? Continuity 여기 있네. 오케이. 아, 근데 지속시간이잖아. 이러면은 소비 효율을 올려야지. 효율, 효율. 아, 참, 블라인드 레이지도 있네. 하, 블라인드 레이지 오십사 퍼센트, 사십 퍼센트 블라인드 레이지. 지속이나 효율이냐인데 지속 늘립시다. 어. 그럴 수밖에 없네요. 아, 일단 두 개 다 답시다. 어, 일단은 이렇게. 예, 뭐 극성 바꾸면 되겠지. 어, 그래서 일단 요 효율이랑 위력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발키리는 제가 조금 어리버리하게 했는데, 세린 뭐 일단 모딩을 했는 거를 위주로 보여드리면, 라이노 프라임이 이제 밴시 프라임이 나온다는 게 확정이 됐어요. 유출된 거 한국분이 올려주신 거 여러분들 봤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나올 게 프라임 볼트를 다시 풀릴 게 라이노예요. 라이노 초보자분들이라면은 필수적으로 지금 바로 구하셔야 됩니다. 나오자마자 돈을 주고 사시든 아니면은 플레를 지르시던 아니면 플레를 모으시던 쩔을 받으시던 직접 까시던 뭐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라이노 프라임 얻으셔야 됩니다. 왜냐? 라이노 프라임 질주 속도가 일반 라이노보다 빠르고요. 방어력도 살짝 더 올라간다고 합니다. 방어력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좋아요. 라이노보다 좋아. 근데 라이노가 어떤 기능인지 아실 겁니다. 라이노보다 좋으니까 만드세요. 라이노 프라임. 라이노 파시고 라이노 프라임 넣으세요. 거기에. 라이노 프라임은 끝까지 씁니다. 지금도 제가 써요. 출격 나가도 가끔씩 듭니다. 물론 출격 애들이 워낙 세서 이 번이 순식간에 녹아서 안 쓰긴 한데. 그래서 보시면은 저는 라이노 그냥 지속시간 제외하고 전부 다 그냥 올라운더 형식으로 찍었어요. 어, 근데 보시면은 지금 뭐 적용 범위를 해가지고 적용 범위에 파워를 늘려가지고 이제 육 번, 아, 육 번이래. 사 번 스킬 위주로 모딩을 했는데, 어, 뭐 이거 빼고 이거 최대 쉴드량 빼고 여기에 Redirection 대신에 요 Armored Agility 넣어서 질주 속도 조금 더 올려줘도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어, 적용 범위 요거를 빼고, 요거 빼도 뭐 그대로니까, 아니면은 어, Cunning Drift 이걸 빼고 그러면은 자기, 자리가 나오니까 러쉬 이것도 빼셔도 되고, 어, 그 다음에 뭐 위력이라든가 효율로 올려준다고 하면은 지속시간이라든가, 그러면 뭐 컨, Continuity 이런 거 이런 거 넣어주고, 뭐 러쉬는 제가 그냥 라이노 자체가 속도가 일반 라이노보다 빨라진다고 해도 느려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냥 올라운더로 돌리기 위해서 러쉬를 넣었는데, 러쉬를 뭐 여기 넣으시면 자리가 나니까 뭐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Equilibrium 이것도 제가 이 modding을 해가지고 넣어야 되는데, 일단은 뭐 지금은 이렇게 짜, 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어, 저는 올라운더로 돌리기 때문에 라이노를 버프용이나 뭐 그런 걸 두는 게 아니고, 로키 modding은 하고 있어요. 지금 로키가 지금 냉작 중이기 때문에 여기 들어갈 게 없어요. 자리가 지금 여기랑. 그래서 지금 일단은 로키도 러쉬를 넣을 생각입니다. 요거를 연다고 하면 Vitality 나왔고요, Constitution 나왔고요, Armored Agility 나왔고, Continuity 넣어서 일단 뭐 위력보다도, 위력은 disarm 로키를 한다면 위력 올려야겠죠. 근데 저는 어, 첩보 위주로 정말 은신을 하는 그런 로키를 만들 거기 때문에 올라운더긴 하지만, 그래서 뭐 소비 효율과 지속시간, 그 다음에 적용 범위부터 늘렸습니다. 적용 범위는 이제 일 번, 삼 번 연계를 해서 순간이동하면서 플레이를 하는 방식을 하려면은 일 번하고 삼 번 사거리를 높여줘야 돼요. 그래서 필요한 게 적용 범위 늘렸고요. 만렙 찍는다면은 이 칸이 늘어날 텐데, 칸이 늘어나면은 제가 이제 뭐 Cunning Drift 지금 들어가긴 하네요. 적용 범위 조금 더 올려주는 거. 이거 말고 러쉬를 넣고 싶어가지고, 러쉬 넣으려면은 십일 돼야 되잖아요. 러쉬 넣으려고, 아니면 뭐 지금 스텔스 드리프트도 괜찮네. 아니면 파워 드리프트를 넣어볼까? 파워 드리프트가 아웃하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어, 파워 조금 올려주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어떻게 하시는지 상관없으니까. 예, 이제 메사인데, 메사는 제가 지속시간 modding을 해야 되더라고요. 보니까 지속시간을 modding을 하고, 어, 효율하고 지속시간하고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파워 위력도 이백이 안 넘어가요. 문제는 이렇게 하고, 뭐 Armored Agility 어딨냐, 어요 Armored Agility 뭐 이런 거 이런 거 넣어서 어, 방어력 조금 올려주고, 이걸 빼야겠네. 어, 이걸 빼야 돼. 이걸 빼고 이걸 넣자. 그 다음에 필요한 게 필요한 게 있는데 내가 못 찾는 건가? 근데 소비 효율도 중요한데 효율 이전에 이제 지속 시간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속 시간이니까 continuity나 constitution인데 continuity가 낫겠네요. continuity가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번 전부 다 이제 괜찮게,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이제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어, 티타니아도 질문을 하셨는데 티타니아 이제 도색 바꿨습니다. 색깔 팔레트 구한 김에 완벽하게 흑설공주로 맞췄어요. 그게 이겁니다. 물론 흑설공주는 블랙로터스 때는 이 색깔인데 그냥 일반적인 이제 학교 색깔은 제가 과거에 했던 이 색깔이에요. 과거에 했던 이 색깔. 부착물 바꿔줍시다. 부착물을 이제 요걸로 바꿔주고 똑같이 위치를 이걸 일반으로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학교에서 다닐 때는 이 색깔이에요. 근데 배틀, 그러니까 블랙로터스 상태에서는 이 색깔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했거든요. 어쨌든 그 사 번 스킬 위주로 제가 돌리기 위해서 에너지 윙 modding을 했는데, 그게 보시면은 그 효율이랑 그 위력을 올렸어요. 지속시간은 뺐습니다. 일부러. 지속시간을 넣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속 넣을 시간에 차라리 이 위력을 넣게 되면은 데미지가 세지고 또 효율 넣으면은 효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만큼 오랫동안 나비 모드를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다 빼고 이렇게 하는 게 안 낫겠나 해가지고 제가 지금 어, 모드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제 방어력을 뺐기 때문에 아머 어질리티로 교체를 하면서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이게 지금 사십오 퍼센트고 일반 스틸 파이퍼가 구십 퍼센트니까 확실히 이거 만렙 찍으면은 백 퍼센트니까 이게 좋긴 하네요. 근데 제가 이거를 달아, 이걸 다나 질주 속도 차이인데 뭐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질주 속도 요거 열어가지고 포로마 한 두 개 정도 박으면 더 되겠네요. 요거 두 개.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어쨌든 플로우를 해서 이제 에너지 이거를 좀 파워를 올려줬고요. 삼백으로. Primed Flow 있으면 포로마를 박아야겠죠. 그다음 뭐 트포, Fleeting Expertise, 그 다음에 Intensify, 뭐 Power Drift, Streamline 하고 Vitality에 이거는 뭐 Armored Agility로 바뀌어도 되는데 둘 다 빼면은 육십오예요. 그래서 제가 좀 오래 살라고 이렇게 달았습니다. 질주 속도 살짝 올려줍시다. 그러면은 음, 이렇게 했고, 뭐 프로스트도 마찬가지예요. 프로스트는 제가 프라임이 있기 때문에 프라임 기준으로 설명해드리면 <coughs> 효율 올려주고 파워 위력 올려주고 적용 범위는 그대로, 뭐 적용 범위는 알아서 하시면 돼요. 적용 범위를 너무 줄이면 안 돼요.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저는 일단은 방어력이 너무 높다 보니까 오백이나 되더라고요. 오백삼십이나 돼서 방어력을 낮춰보자 해서 스틸 파이퍼 빼고 그 아머드 어질리티를 대신했는데도 불구하고 방어력이 아직까지 사백삼십이나 돼요. 어, 출격 삼 단계 가도 멀쩡하게 버티는 게 얘입니다. 얘는 한 다섯 방 맞아 죽어요. 백짜리 애들한테. 그 엄청나게 세고, 요거 열리면은 이제 뭐야, 여기서 파워 드리프트 올리고 스트레치를 달아가지고 적용 범위를 살짝 늘린 방법도 있겠죠. 일단은 뭐 바이탈리티에 아머드 어질리티 달았고요. 아머드 어질리티 대신에 스틸 파이퍼, 스틸 바이퍼 어딨냐? 요거 다시면 이제 오백칠십까지 올라가요. 오백칠십. 이 정도 되면 이제 안 죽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프로스트가 쓰러지지 않아가 됩니다. 어, 그래서 그 군주님 그 있죠? 그 새로 나온 그 스킨 끄시면은 간지 터질 텐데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스킨이 없기 때문에 스킨은 플레 생기면 구하도록 하죠. 나중에 뭐 푸액을 지른다고 하면 primed 그 워프레임만 다 만들고 나서 남으면은 이 약간 외형 쪽으로 지르는 쪽으로 디럭스 스킨, 어, 그 전까지는 딱히. 그래서 금방금방 찍읍시다. 지금 시간이 없어서 제가 이제 시간이 한 오 분 남았는데, 그래서 뭐 트포 해가지고 뭐 위력하고 효율을 올렸습니다. 그다음 지속시간도 올려주고요. 사 번하고 삼 번만 쓸 거기 때문에 어, 이 번은 거의 안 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적용 범위를 백 이하로 떨구지 마시고 최대한 위로 유지를 하세요. 그 다음에 오라 같은 경우 제가 이거를 바꿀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방어력을 올려주는 오라기 때문에 방어력이 미친듯이 올라간 상태예요. 그래서 차라리 이거를 빼고 요걸 답시다. 오케이, 재생력 부여. 변화 없잖아요, 변하는 거는. 어. 차라리 에너지 사이펀을 달면은 에너지를 회복시켜주니까 낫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했는데 이게 극성이 다르다 보니까. 그 다음에 저 티어라 가지고 엠버 만드실 분도 있는데, 엠버 전에 이바라부터 설명해드리면, 이바라는 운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른데, 저는 사 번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제 지속보다는 효율하고 위력부터 올리세요. 어, 위력부터 올리세요. 예, 사 번 스킬만 쓴다 하면. 이제 뭐 스텔스 한다, 그 일, 이, 삼 번을 위주로 하겠다 하면은 당연하겠지만, 어, 지속시간을 우선적으로 늘려야 됩니다. 지속시간 우선적으로 늘리고 위력 떨구더라 하더라도 지속이랑 뭐 적용 범위랑 효율 이렇게 올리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일단 사 번 모딩부터 했어요. 그 다음 보시면 요게 이제 이 번, 삼 번 스킬, 일, 이, 삼 번 스킬 위주로 하는 건데, 어, 왜냐면 파워는 했는데 이거는 뭐 하이브리드예요. 이건 사 번 올리고 이건 하이브리드. 그래서 이렇게, 물론 방어력은 살짝 떨어지고 질주 속도도 살짝 떨어집니다만은 뭐 이거 연다고 하면은 뭐 더 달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나로스 마찬가지. 이나로스 일단 필통부터 올리시고, 피통 필수고요. 어어어어어.
이너로스 방어력이 세네. 아머드로 바꿉시다. 아머드 이게 좋은 걸 알아내가지고. 그리고 이제 플로우 당연히 필수고, Intensify, Continuity, Streamline, Rush, Drift 이렇게. 러쉬 넣는 이유는 너무 느려서. 어. 그래서 보시면, 어, 적용 범위를 제외하고는 전부 살짝씩 올렸습니다. 어. 얘도 파워가 너무 높아도 문제가 있고 해가지고. 그 다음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쓰실 엑스칼리버 같은 경우 제가 modding이 덜 된 건데 지속시간을 늘려줘야 돼요. 지속시간을 제가 줄였는데 지속시간이 늘어나야 되고 백 퍼센트 해야 되고, 왜냐면 이 번 스킬을 자주 쓰기 때문에 위력 올빵을 하셔도 되고, 일단 효율이랑 위력을 올려주셔야 돼요. 그러면서 지속도 챙기셔야 돼요. 그래서 뭐 여기 이 자리에 continuity라든가 그런 걸 달아야 되는데 저는 일단은 modding이 거의 안 됐기 때문에 넘어갑시다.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기초적인 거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modding을 하실 때 어, 이 프레임의 스킬을 보시고 필요한 걸 올리시면 돼요. 아까 말했듯이 애쉬 프레임 같은 경우 사 번 스킬 안 쓰니까 제가, 어, 위력, 그, 그 위력이라든가 그런 걸 챙기더라도 지속 시간을, 아니, 뭐야, 그 위력을 약간 포기해서라도 제가 이제 어떻게든지 간에 지속 시간이라든가 효율을 좀 더 올렸죠. 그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지만은 기본적인 저의 팁은 이렇다는 거. 그래서 이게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모딩을 하세요. 여러분들 직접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질문해 주세요. 영상 만들 수 있으면 영상 만들겠습니다. 짧게 못 만드는 이유가 이거는 설명하면 좀 길어지기 때문에 길게 했는데, 뭐 어쨌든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